리만 적분 성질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그래요. 그래서 리만 적분 가능일 때 이렇게 함수가 정의되면은 이렇게 이제 f를 하나를 정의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정의된 틀에서 요 large fx는 평등 연속이 됩니다. 그리고 요 large f는 미분도 가능하고 미분의 결과물이 이렇게 나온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. 네, 이때는 이렇게 이제 구조를 정의했기 때문에 형태가 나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증명 두 가지를 좀 보자면 일단 <clears throat> 그 f가 이제 적분 가능하면은 그 f는 유계일 수밖에 없어요. 유계가 아니라고 하면 이제 무한대로 쳐버리니까 이제 요렇게 정의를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f는 유계라고 하면은 요렇게 이제 f large fx에서 large fy를 이렇게 뺀 거는 요렇게 적분 가능 표현을 할 수 있죠. 이때 fx가 유계니까 m이라고 하면은 요렇게 이제 잡힙니다. 이때 요게 결국에는 델타가 되겠죠. 델타 자리를 m분의 입실론 이렇게 잡으면은 이렇게 형태가 돼요. 이때 이 델타의 x 값이 없잖아요. 그래서 얘는 입실론 영향밖에 안 받습니다. 결국엔 평등 연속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같은 방식으로 이제 미분 가능하고 그 미분 값이 fx라는 걸 좀 보이려고 하는데, 일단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이 구조가 맞아 떨어져야 되잖아요. 그리고 이제 0이 안 들어갈게. 여기 밑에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0을 제외하게 델타를 이렇게 잡아주고 구조를 이렇게 맞춰주면 결국엔 large fx 정의에 의해서 이렇게 바뀌거든요. 근데 요 부분, 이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입실론 부분이 되겠죠. 입실론보다 커지고 절대값으로 처리되니까 이게 입실론보다 작아지는 형태의 구조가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미분 가능하고 그 미분값이 fx0가 된다는 것까지 말을 할 수 있어요.